대로 전체 다 읽겠습니다. 처음부터 함께 합독합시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그에게 나왔다. 예수께서 입을 열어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다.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자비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비롭게 대하실 것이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평화를 이룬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받을 상이 상이 크기 때문이다. 너희보다 먼저 온 예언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다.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계속 팔복 얘기하고 있고 오늘 팔 절 마음이 청결한 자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고 어, 뭐 앞에서 했던 거 다시 한번 더 돌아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치? 애통하는 자는 또 복이 있고 온유한 자는 복이 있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도 복이 있고 긍휼히 여김을 받는 사람도 긍휼이 있고 오늘은 마음이 청결한 자에 대해 얘기하려고 하는데 어, 누군가 갑자기 집에 오는 경험들을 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음, 손님을 기다리면 청소를 하는 게 기본적인 행동이겠죠. 저도 어렸을 때 엄마 때문에 뭐 성화의 분위기 청소했던 기억이 있는 것 같고 또 지금은 청소하는 게 좀 사실 습관이 돼서 누군가 방문한다고 하면 늘 청소하고 준비하는 게 제 일상이기도 합니다. 부족하긴 하지만 늘 뭐 머리카락 빠지고 이런 게 너무 싫어서 사실은 늘 막 진짜 다 털 같은 거 다 뽑아버리고 싶잖아, 보면서. <laughs> 굴러다니는 게 싫으니까. 예. 근데 막 뭐 어떡하겠어. 뭐 왁싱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그래서 그냥 늘 청소하는 게 아침 저녁으로 하는 게 나름의 루틴이고 특별한 일이 없다면. 그리고 뭐 군대 썰 중에 맨날 나오는 얘기가 사단장님 방문하시면 온 부대가 열심히 청소하는 것, 정말 거짓말이 아니거든. 내가 저 또한 그 일을 경험해 봤고 어, 별의별 청소를 올 것 같지도 않은데도 청소해. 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막 청소를 엄청 하는데 정말 구두약으로 이렇게 건물 보면 이렇게 아래 그 바닥 이렇게 바닥이랑 벽이랑 닿는 부분에 검정색으로 이렇게 칠해놓은 거 알아? 건물 같은 데 보면 학교 건물 하더니 그냥 좀 색 바랄 수도 있잖아. 구두약 가져오라고 해서 구두약으로 칠했던 기억이. 사장님이 거의 보지도 않을 건데 그런 이상한 짓을 많이 했었어. 그래서 막 치약으로 진짜 온 부대를 닦고 했던 기억이 있고, 여튼 누군가 오면 청소하는 게 기본적이고, 여러분도 청소를 잘하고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요즘 청소년들은 청소 잘 못한다 그러던데 학교에서 청소 안 한다며?
진짜요?
니네 해? 청소?
불청소시키면 아동학대예요, 요즘에.
진짜?
진짜?
벌 청소를
진짜?
벌 청소가 안 해?
그냥 청소
그냥 청소는 안 해?
막 이제 학, 학, 학부모한테 민원 들어오고 일 인 인력 맡긴 거 이제 제 일 인 인력 아닌데요 이러고 애들 청소 안 하고 이래요.
음.
그 청소하는 날 있잖아, 원래 청소하는 날.
응.
하는데 청소.
가끔씩 있죠.
그 약간 극성 부모님들이 그렇게 정책을 따를 수도 있다는
뭐 진상들이 또 그런가 보구나. 여튼 뭐 그뿐만 아니라 다들 청소들을 잘 못한다 그러더라고요. 요즘 청소는 다들 청소 잘하는 애들이 많이 없다는 걸로 내가 알고, 저도 청소년 사역할 때 안 갈구면 청소 잘 안 하니까 제가 그런 거 엄청 예민해서 어디 가거나 뭐 할 때 늘 청소하는 것들, 청소년들한테 청소는 기본적인 attitude를 내가 가르쳐줘야겠다 생각으로 늘 강조했던 부분이고, 그래서 아마 옛날에 진짜 막 그 펜션 같은 데나 에어비앤비 쓰잖아? 우리 별점 맨날 좋아. 어, 늘 뭐 완벽한 분리수거 감사합니다. 다 이런 거야. 그 내가 나는 완벽하게 안 했는데 야, 그, 그런 거 보면 이전에 썼던 애들 얼마나 청소 안 하는 거야? 막 싶더라고. 하여튼 청소 잘 못해, 못해 젊은 애들 요즘에. 그리고 가끔 뉴스를 보면 원룸 같은 데 이렇게 쓰레기 이렇게 쌓아놓고 사는 여자들, 남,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 근데 하여튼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청소 안 해가지고 막 거기 그 원룸에서 쓰레기 냄새 나고 뭐 바퀴벌레 나오고 막 그런 것들 뉴스 본 적 있니? 청소 못 해가지고 막 그 업체에서 와서 해주시고 그런 검색하면 나오는데 청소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다는 얘기를 들어. 그래서 사실 젊은 사람들 많은 데 가면 더러워. 니네가 노는 데 있잖아. 분당은 좀 덜 그런데 막 그 인천, 뭐 부평, 막 사람 많이 모는 홍대, 금토 가잖니? 거긴 쓰레기통이야. 진짜 길바닥이 아주 그냥 난리야 난리. 하여튼 젊은 사람들 청소 잘 못하고 버리는 거 쉽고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데, 사실 청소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청소를 잘 못하면 이렇게 잘 못 보는 경우가 있어요. 예컨대 음, 가끔 청소를 하다가 이런 소리를 자주 하는 분이라면 정리 진짜 안 하는 사람일 텐데, 어 이거 여기 있었네 라는 거를 자주 하는 사람은 청소를 잘 안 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그런 말 자주 하니? 이거 여기 있었네? 음, 다 청소 열심히 하나 보네. 이런 거 많이 하면 청소 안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 어딘가 파묻혀 있다가 뭐 찾다가 얻어 걸린 거잖아. 그런 경우도 많이 있고, 뭐 청소를 잘하고 정리정돈을 평상시에 조금 잘했으면 어디, 어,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딱 잘 알겠지. 그래서 뭐 나는 뭐 늘 목사님 뭐 막 엄청 막 완벽하게 정리 잘하는 사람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어디 뭐가 있는지 늘 헷갈리긴 하지만 늘 이제 비슷한 루틴에 놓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타입이고, 음, 또 청소 얘기를 하면 목사님 군대에서 좀 좋은 습관이 있으면 손을 씻는 거. 그전에도 잘 씻었는데 그 군대는 진짜 정말 손 안 씻으면 무슨 큰일 날 것처럼 난리를 쳐서 근데 물론 그전에도 손 잘 씻었거든. 근데 정말 그 비누칠까지 해서 잘 씻었던 기억이 많이 있고, 그래서 손 씻으면서 많이 목사님 개선된 건 감기 좀 덜 걸린다는 느낌을 내가 받긴 받았었거든. 그래서 음, 손 안 씻냐? 그리고 요즘 그리고 바뀐 건 뭔지 알아? 우리 코로나 때 손 씻는 거 중요성으로 다 씻었는데 요즘엔 잘 안 씻어. 옛날보다 여기 들어올 때 내가 느끼는 거야. 옛날에는 마라 마스크 낄 때는 그냥 벗기 전에 들어갔거든, 화장실에. 지금 잘 안 가. 묘하게 안 간다. 전보다는 안 가게 되고. 그래, 여튼 뭐 우리가 코로나 이렇게 보내면서 손 씻고 뭐 침이 얼마나 더러운지, 또 깨끗한 보이, 깨끗해 보이는 공간이 얼마나 더러운 것들이 많이 있는지, 또 눈에 보이지 않은 곳에 사람들의 흔적이 많이 담겨져 있는지 우리를 잘 알고 있고 살펴봤던 것 같아. 그치? 아무리 눈에 깨끗해 보여도 깨끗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는 거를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도 그렇고 살면서 또 많이 느끼는 것 같고, 학교가 진짜 그러거든. 학교가 깨끗해 보이는데, 그러니까 뭐 정치 이런 거 말고 그냥 청결만 얘기했을 때 정말 더럽거든. 내가 봤을 때는 진짜 더러운 동네 학교인 것 같아. 내가 어렸을 때 몰랐는데 그렇게 먼지 굴러다니는 거 보면 진짜 더러웠던 데 학교인 것 같아. 그 오만 애들이 만지고 막 손 안 씻고 그러면 그때 병 안 걸린 게 다행인 것 같아. 하여튼 더럽게 했던 것 같고, 청소 얘기를 왜 하냐 하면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인간에게 요구하는 거는 정결하라는 얘기야. 정결하라. 정결하라. 애굽에서도 그랬어. 나오면서 너희는 더러우니까 나와라. 깨끗해져라. 어, 청결해져라. 거룩해져라는 얘기를 끊임없이 하고, 시편에서도 그렇고 이사야에서도 그렇고, 하나님이 벌하는 이유는 뭐야? 보통 벌하는 이유는 뭐야? 안 깨끗하니까 너네 깨끗해지기 위해서 노아의 방주로 너네 더럽게 사니까 물로 쓸어버리고, 소돔과 고모라도 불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깨끗하지 못한 삶을 살거나 더러우면 그렇게 얘기하시고, 계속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성경에서 보면은 끊임없이 깨끗해져라, 정결해라, 성결해라. 단어는 다 다르지만 다 똑같아. 정결하라, 성결하라, 청결하라, 뭐 회개하라, 뭐 이런 거 다 같은 맥락인데 끊임없이 깨끗해져서 주님을 돌아보라라고 얘기하는 거야. 성경은 대부분 그래. 처음부터 끝까지 너희들 더럽게 살지 말고 깨끗하게 살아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새로운 주님을 맞이하는 방처럼 그전에 짐과 쓰레기를 치워야지만 새로운 룰을 내 방에 받아들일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작동될 수 있다. 내 방을 치워야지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있고, 내 방을 치워야 내 방의 본 모습을 볼 수 있고, 내 방을 치워야 새로운 것을 꾸밀 수 있게 된다. 만약에 여기 이렇게 뭐가 많이 들어있는데 우리 여기 나중에 진짜 이사 가면 이 년 뒤에 여기 정리하면 새로운 모습이 나올 수도 있겠지, 그치? 진짜 원래 그 처음의 모습. 아니면 너네 방도 지금 상상해봐. 정리 안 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정리하다 보면 새로운 모습들이 있다. 이불도 그냥 정리하고 나왔는지 책상도 지저분한지 아닌지 너네가 다 알겠지. 근데 잘 보면 진짜 본 모습들이 있다면 뭐 쓰레기 쌓아놓는 거 사람들이라면 그거 다 치우고 나면 진짜 아, 이 방이 이런 방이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여하튼 신앙과 교회는 청결, 정결, 깨끗함, 죄사함을 끊임없이 강조한다. 교회에서. 니네 교회, 교회 여태까지 다니면서 계속 깨끗해져라, 회개하라, 정결해라 이런 것들을 많이 들었을 거야. 오늘 팔 절에 보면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새로운 복을 받기 위해서는 뭐 하라고? 우리를 깨끗하게, 마음을 깨끗하게 준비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깨끗하지 않고서 아무것도 안 된다. 그래서 보통 교회 다니, 교회 나올 때 다 깨끗하게 하고 다니는 것처럼, 그치? 더럽게 나오는 사람은 사실은 거의 백 퍼센트는 아니야. 왜냐면 안 씻고 온 사람을 내가 사역하면서 맨날 봤기 때문에 뭐 말은 못 하겠는데 누구라고 말하면 안 돼. 그래서 있어. 근데 그런 건 아니란 말이야. 자, 근데 요 오늘 본문 팔 절은 사실 이렇게 띡 노는 게 아니라 성경이랑 좀 연결되어져 있는데 성경 찾아볼 수 있니? 시편 이십사 편을 보면 원래 이거랑 딱 붙어 있는 거거든. 이 팔 절이. 그래서 오늘 찬양도 시편 이십사 편의 고백이야. 그래서 좀 어려운 거 좀 불렀던 이유가 이런 건데, 어, 이거 시편 이십사 편 다 읽긴 좀 그렇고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 읽으면 좋겠는데, 성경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서 육 절 함께 읽읍시다. 시작. 땅과 그 안에 가득 찬 모든 것 다 주님의 것, 온 우리와 그 안에 살고 있는 모든 것도 주님의 것이다. 분명히 주님께서 그 기초를 바다에 정복하여 세우셨고 강을 정복하여 단단히 세우셨구나. 누가 주님의 산에 오를 수 있으며 누가 그 거룩한 곳에 들어설 수 있느냐. 깨끗한 손과 해맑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헛된 우상에게 마음이 팔리지 않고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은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그를 구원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을 사람이다. 그런 사람은 주님을 찾는 사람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하는 사람이다. 어, 여기까지 아멘. 자, 하나님의 땅을 얘기해. 땅은 하나님의 것인데, 그리고 우리는 그곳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곳을 입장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깨끗한 손과 깨끗한 해맑은 마음을 가진 청결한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다. 그것이 입장할 수 있는 기본적인 모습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남의 집 놀러 갈 때 안 씻고 가지는 않잖아.
보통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상식선에서는 씻잖아. 그치? <laughs> 안 씻고 간 사람이 어딨어. 누구를 만나러 갈 때 씻고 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공간은 더러운 곳이 아니라 거룩한 공간이기 때문에 더러운 상태로 들어갈 수 없다. 그래서 깨끗한 손과 마음을 가지고 들어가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모습이 우리네 신앙에 늘 담겨져 있다. 주일에 깨끗한 옷을 입고는 더러운 옷 입고 교회 온 적 거의 없지. 그치? 잠옷 입고 가는 경우 많이 없잖아. 어렸을 때 빼고. 엄마가 들쳐업고 교회에 끌려가는 거 말고는 어지간하면 다 깨끗한 옷 입고 가는 거. 맨날 말하지만 청소년들 씻고 교회 청소년 예배, 예배당에 올 때 나는 비로소 청소년이 됐다고 생각하거든. 안 씻고 온 애들이 많이 있어. 청소년 생각하면 아침에 그냥 눈곱 띄면서 오는 애들도 있는데 뭐 그때는 괜찮지만 여튼 씻어야 되고, 그다음에 예배당 가는 거 그렇고 깨끗한 옷 입고, 그치? 주일날 새 옷 입어라라고 말씀하시는 부모님도 있다. 우리 엄마도 그랬고 아마 지훈이도 그런 경험 있었다라고 내가 들었는데 깨끗한 옷 입는 거. 그리고 지금은 잘 없지만 헌금마저도 할머니들은 그 다림에 다려서 가져갔어. 좀, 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되게 뭐 기복적일 수도 있지만 지금은 다 계좌로 쏘니까. <laughs> 그냥 계좌로 돈이 보이지가 않는 시대를 살아가잖아. 느낌만 있는 시대를 살아가는데 옛날에는 헌금에 그 다 돈이 빳빳했어. 음, 그런 것들도 있고 깨끗하게 여러 가지. 그러면서 오늘 시편에서 보면 깨끗한 마음은 두 가지 마음을 품지 않는 자세임을 얘기하고 있어. 깨끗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두 마음을 품지 않는다. 그치? 갑자기 깨끗한 마음 얘기하다가 시선으로 바뀌어 두 마음을 품지 않는다. 마음이 깨끗해진다 얘기하는 거야. 자, 깨끗하지 못한 내 모습이나 방에서는 무엇이 진짜인지 알 수가 있다, 없다? 없다. 본래 상태가 아니라 더러워진 상태라서. 그래서 더러워진 공간을 생각해봤을 때 그곳에 더러워진 공간은 질서가 있니? 질서가 없다. 그게 혼돈이고 카오스다. 그래서 깨끗한 상태, 흰 방이라고 생각하면 어지럽혀진 것들이 잘 보인다. 흰 방이라고 생각하면 머리카락 떨어지는 것들이 잘 보일까 안 보일까? 잘 보인다. 하나라도 떨어지면 보이는 것. 그게 질서. 숨길 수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내 마음이 깨끗하면 어, 질서를 보기가 편하고 두 마음 품을 수가 없다. 다 비춰지니까. 근데 내 마음이 더럽고 흔, 뭐 깨끗하지 못하고 혼돈의 상태라면 이것저것 여기저기 숨을 수 있어. 더러운 방이면 갑자기 손님이 누가 왔는데 청소 안 한 상태인데 이불 밑에 정리, 개지 않은 옷들을 쑤셔 넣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싹 덮으면 모르잖아. 그치? 정리 안 된 거 막 쌓아놓으면 모르는 것처럼 흩어지고 어지러운 상태라면 이것저것 숨길 수 있다. 근데 깨끗한 상태라면 숨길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야. 그래서 두 마음을 품을 수 없다. 깨끗한 사람은 두 마음을 품지 않는다. 깨끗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치? 마음이 깨끗하게 되면 두 마음 품을 수 없고, 깨끗한 사람은 깨끗한 곳을 보게 될 수 있는 숨길 수 있는 오픈된 형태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조직이나 사회에서 중요한 부분도 청렴하고 오픈되어져 있는 모습이다.
왜냐하면 폐쇄적인 집단은 사고가 쉽게 나거나 두 마음을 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치? 정보를 공유하고 오픈하는 단체들은 왜 그 정보나 이런 거 오픈하냐 하면 청렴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삼아낸다. 뭔가 숨기는 게 많은 사람들은 거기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교회든 사회든 회사든 오픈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치? 코스닥에 상장하려면 다 재무제표 보고해야 돼. 근데 그런 거 하기 싫으면 코스닥에 안 올리잖아. 응? 숨기는 게 많은 사람들은 안 올려요. 그런 회사들도 많이 있고, 또 조직도 마찬가지. 그래서 보통 정부들은 다 오픈하지. 숨기는 데가 있긴 한데 뭐 잘 찾아봐. 어디가 숨기는지. 그리고 어, 여러 가지로 청렴하다는 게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삼일삼도 뭐 에스엔에스에 많은 것들을 공유하고 생각을 공유하는 이유도 두 마음을 품지 목사님 스스로 않기 위해서 오픈하는 거예요. 깨끗하게 지려고. 그치? 자, 어, 오픈하고 깨끗하게 하려면 오픈하고 숨기면 안 돼. 그렇게 늘 열어놓고 남들이 봐도 두 마음을 품지 않은 게 겉으로 봐도 똑같고 안에서 봐도 똑같은 상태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야. 근데 내 마음이 더러우면 숨기기 쉽다. 무슨 말인지 아니? 거짓말하기 쉬워. 거짓말하기 얼마나 쉽니? 그치? 그 티가 나는데 꼭 거짓말을 하더라. 어, 내 마음이 더러우면 숨기는 게 굉장히 많아지는 거야. 자, 목사님 청소년 사역하면서 느끼는 것은 청소년들과 청년들은 신앙 여부와 상관없이 연애를 하면 사고가 종종 난다는 거. 음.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보수적으로 신앙 훈련을 가르치는 집단에서도 사고가 난다는 거. 진보적으로 하는 교회든, 근데 보수적으로 한다고 사고 더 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 보수적인 연애관을 가르치는 교회에서는 문제가 뭐냐면 청년 청소년들이 비밀로 연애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몰래 만난다고 숨어서. 그러면 더 사고가 나. 내가 많이 봤어. 그래서 내가 연애를 오픈해서 하라는 거를 추천하는 게 청소년들을 그래서 뭐 누구 만나면 얘기하라고 그러고 뭐 누구 사귄다 그래서 혼내거나 그런 적이 사실은 없었어. 지금도 마찬가지야. 누가 누구를 사귄다는 건 어, 문제가 안 되지. 근데 이제 뭐 무분별하게 누군가를 막 계속 찝쩍거리고 이런 건 문제가 되는데 둘이 마음이 맞아 사귀는 건 뭐 오픈되는 걸 원해. 왜냐면 마음을 감추고 숨어서 만나면 사고가 난다. 무슨 말인지 알아? 내가 무분별하게 사귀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귀게 되면 오픈해야 돼. 그래서 오픈해서 깨끗하게 만나서 시선을 느끼고 숨지 않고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야 성적인 유혹에 빠지지 않는 어쩌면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목사님이 하게 돼. 숨기면, 감추면, 내 마음이 어둡고 더러우면 무조건 문제가 생긴다. 근데 연애하는 것도 그렇고 뭔가 마음 품을 때 오픈하고 깨끗해지면 사고가 안 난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청결하게 나를 가꾸는 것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을 보게 만드는 거야. 자, 깨끗한 물을 보면 제주도 우리 가니까 나 처음 가보는데 여름에는 이 땡볕은 처음 가보는데 깨끗한 물을 보자니까 겉과 속이 같잖아. 안에도 보이고 밖도 똑같고. 근데 우리 여기 정평천은 깨끗해. 탄천이랑은 사실 되게 좋은 동네인데 좀 안 좋은 그런 물 가잖아. 안 보여. 아니. 그 녹조 라떼 같은 거, 녹조 많은 생긴 강 같은 데 가면 안 보이잖아. 물이 깨끗하지 않는다는 얘기거든. 근데 물이 깨끗한 데를 가면 안이 보여. 겉과 속이 똑같다는 거야. 그 마음을 주님께서 품으라고 얘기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두 마음 품는 것은 되게 쉬워. 고민 없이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 그치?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만 다른 것들을 품을, 품을 수 있는 게 굉장히 쉽다. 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깨끗함이 여러 가지 의미가 성경에 있거든. 근데 오늘 막 더 강조하진 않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 마음을 청소하지 않으면 무언가 숨기기가 쉽다 어렵다? 굉장히 쉽다는 거야. 그래서 내 마음을 늘 청소하고 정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 아무리 좋은 카메라도 렌즈를 닦고 먼지를 털지 않으면 이물질이 사진에 찍혀. 그래서 아무리 좋은 카메라도 늘 이 뿅뿅으로 바람 털어야 되고, 아무리 좋은 엔진을 그 카메라에 달려 있어도 먼지 끼 있으면 사진이 안 좋게 나와. 그 아이폰 고질적으로 렌즈 안 닦으면 다 이렇게, 이렇게 블러 처리되는 거 알아요? 이렇게 늘 닦아야 돼. 아무리 좋은 카메라 닦지 않으면 사람 손 타고 이러면 다 손에 기름도 있고 더러워져서 늘 닦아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늘 우리 마음은 늘 청소하고 늘 닦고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그렇게 되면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숨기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오늘 마음이 청결하면 어떻게 된다고? 복이 있는데 그 복이 뭐야? 하나님을 보는 복이라는 거야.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는 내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것들부터 시작된다. 깨끗하게 하는 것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깨끗하게. 늘 깨끗하게 모든 것들을 봐야 된다는 거야. 어, 사람들을 수단으로 보지 않고 진실되게 봤으면 좋겠고, 어, 신앙인들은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이 아니다. 두 마음을 품는 사람들이 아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과 저기서 말하는 것들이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늘 한결같은 사람들이고 거짓이 없고 숨기는 것이 없는 사람들이 신앙인이다. 깨끗해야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거야. 나를 정결하게 해봤을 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을 보고 있다면 청결하게 주님을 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 얘들아. 다른 것들을 보는 거 굉장히 쉽다. 교회 안에 있지만 다른 것들을 보기 굉장히 쉽다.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다른 걸 생각하기 쉽다, 어렵다? 굉장히 쉽다. 대부분 뭐 예배, 예, 나는 제일 이해 안 되는 건 예배 왔는데 카톡만 하고 그건 다른 거 하는 애들은 왜 여기 오는지 모르겠어. 그냥 집에 있지 왜 오지? 맨날 그 다른 데서 사역할 때 청년들 뒷모습을 청년들 하는 거 다 보이잖아. 그러니까 저 사람은 떠들고 있고 핸드폰만 하고 있어. 왜 여기 앉아있지? 그냥 집에 갈 것 같은데 왜 저러고 있을까? 그러니까 다른 마음 품고 있는 거야. 난 거기서 예배 드리는 사람이 몇 명 있었는지 모르겠어. 근데 그게 한국 교회든 어디든 다들 똑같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니? 그러니까 두 마음 품는 게 굉장히 쉬워. 늘 깨끗하게. 근데 깨끗한 건 티가 잘 안 나. 나만 알아. 그래서 그게 굉장히 어려워. 내 방 더러운 거 누구도 몰라. 가족은 알겠지. 너네 방 더러운 건 엄마만 알겠지.
지금 말 못하고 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저 더러운 것 같아. <laughs> 정리 좀 해봐. 나는 오픈돼 있잖아, 목사님은. 나는 다른 게 너네가 자꾸 들어오니까 청소를 맨날 해야 돼. 근데 물론 지금도 좀 완벽하지 않아. 먼지 좀 털어야 되는데 요즘 못 털었어. 비 오고 막 이래가지고. 근데 목사님, 이게 차이가 뭔지 알아? 여기는 늘 내가 여기서 물론 조금 그 셋방살이처럼 여기서 살지만 한쪽 구석에서 근데 늘 청소하는 이유가 그런 거야. 누구든 오니까 누구든 올 준비를 해놔야 돼. 그런 것들 차이가 있다는 거야. 근데 내 방은 누가 안 들어오면 몰라요. 늘 청소하고 주님이 거할 수 있, 있게끔 생각하고 정결하다는 건 티가 잘 안 나. 나만 알아. 근데 늘 청소해야 돼. 그러면 내 마음이 깨끗하면 두 마음을 그때는 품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볼 수 있다. 내가 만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런 것들이 뭐다? 축복이다. 하나님을 보는 게 쩌는 축복이라는 거야. 하나님을 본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 우리가 삶 속에서 주님을 보는 연습들을 많이 하면서, 그치? 목사님이 어, 그 일본 갔다 오면서 느끼는 게 뭐냐 하면, 어, 뭐 우리끼리 이제 그 이제 회의하면서 느끼는 게, 아, 아, 내가 어디 가서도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가 연습이 되는구나. 일본 기독교 국가 아닌데 나름 가가지고 너네가 요즘 목사를 뭐 바빠서 못 봤을 수도 있지만 야구장 가서도 신앙 얘기 털고, 그치? 어디 가서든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이곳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들 담기는 거 보고, 아, 이런 게 하나님을 찾고 보는 건가? 라는 생각이 내가 요즘 들어 부쩍 또 내 스스로 드는 거고, 아, 이제 굳이 다른 사람의 도움은 조금 줄여도 되겠다. 음, 그래서 우리가 선교지를 결정할 때나 비전 트립을 결정할 때 어, 어느 나라를 가는 것도 매우 중요하겠지만 어느 나라를 가든지 우리는 영적인 걸 볼 수 있는 힘이 키우면 더 좋겠다 라는 생각을 요즘 더 부쩍 많이 하게 됐는데, 음, 그런 것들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품었으면 좋겠어. 하여튼 내 마음에 두 마음 품기는 굉장히 쉽다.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나만 알아. 나만 알아. 그 교회 오고 있지만 하나님을 고백한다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을 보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야. 교회에 있는다고 하나님을 보는 건 아니다. 절대로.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있지만 결코 하나님을 보지 않고 그냥 유명한 찬양 인도자를 볼 수도 있어. 음, 유명한 목사님들 볼 수도 있어. 내가 주중에 큰 교회 예배를 드리고 왔거든. 예배 끝나자마자 기도 시간에 목사님한테 인사하러 남편 끌고 가시더라고. 저 찬양 인도한 목사님 만나려고 막 남편을 끌고 인사하러 가는데, 아, 저 뭐하러 나, 저 목사님한테 인사하러 가지? 그냥 기도 좀 더 하시다 가시지 이 생각이 들더라. 어떤 느낌인지 알아? <laughs> 저 사람 예배 왜 하는지 몰라. 목사님한테 인사를 왜 해? 예배는 하나님 보러 온 건데 저 사람은 그냥 도구였을 뿐인데, 그런 거 볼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내가 큰 교회에 다니고 있다는 뽕에 취할 수도 있어.
응? 그런 사람들도 되게 많아. 내가 큰 교회 다니고 있다는 뽕이 가끔씩 선교단체 모임이라던가 아니면 기독교인들 모임에 가면 청년들인데 자기 교회나 어떤 자부심 있게, 약간 자부심을 넘어서 너무 노골적으로 뽕 차 있는 모습들이 있거든. 그래서 뭐 신앙생활도 잘하겠지만 그거에 취하면 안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 교회 proud 있겠지만 여기에 취하지 마세요. <laughs> 그런 것들 꿈꾸며 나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주께 나아갑시다.